네, 안녕하세요. 그 한반도 미래경제 포럼 대표 김지수입니다. 어, 저는 오늘 대북 정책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저희가 어떤 정책을 인식, 인식하기 전에 우리의 통일에 대한 어, 우리 사람들의 인식을 먼저 문제점을 좀 지적을 이제 하고 싶은데요. 지금까지 좀 통일 프레임이랑 좀 다르게 저는 나가고 싶습니다. 그래서 그 우리가 통일하면은 이제 이미지가 대다수가 남북이 하나로 그냥 합쳐지는 것만 생각해가지고 요즘 음, 여론조사를 하면은 남북이 하나 합친다고 하면 당연히 그거에 대해서 되게 부담을 느끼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통일이라는 걸 아까 말씀했듯이 통일이 아닌 다른 주제로 좀 쪼갤 필요가 있는데 엄청 큰 건데 쪼개서 생각해야 된다. 그래서 특히 요즘에는 시대와 함께하지 않은 예전의 방식, 무조건 통일은 어떻게 사냐, 통일은 어떻게 찬성하냐, 이게 아니라 그 안에 평화도 있을 거고 통합도 있고 경제 협력, 그 다음에 경제 교류, 경제 공동체, 이웃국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번에 흡수해가지고 하는 것보다는 단계적인 것을 우리가 강조를 해버리면은 조금 그 사람들이 이미, 통일에 대한 이미지가 바뀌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서 어 이제 통일이라는 단어로, 그러니까 남북이 하나로 국가 합친다는 건 조금 당연히 부정적일 거다라는 생각을 좀 들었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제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게 통일에 대한 미래 세대의 여론인데요. 지금 여기 서울대학교 통일평화연구원에서 따, 이제 한 결과를 보면은 이십 대와 삼십 대 중에서 어, 통일을 별로 혹은 전혀 필요하지 않다라고 하는 게 삼십오 점 오 퍼센트, 삼십 점 팔 퍼센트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거에 되게 집중하고 있는 게 결국 앞으로 한반도를 이끌어갈 이 주역들이 그 왜 이렇게 생각하고 있느냐, 우린 요거에 조금 관심을 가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세대별로 나눠보면은 십구 세부터 이십구 세는 약간 필요하다가 이십칠 점 칠 퍼센트, 그저 그렇다 이십구 점 오 퍼센트, 별로 필요하지 않다 이십팔 점 육 퍼센트, 삼십 대에서도 같은 이제 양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뭐 옛날에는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지만 지금은 우리의 소원은 과연 통일일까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. 예. 그러면은 또 많은 사람들이 예측을 하는데 또 여론조사를 보면은 왜 통일이 되어야 되는가, 민족의 당위성은 조금 이제 낮아지고 있고요. 아, 그것보다는 우리가 어, 좀 더 실질적인 거, 특히 제가 젊은 분들이랑 같이 미래 세대랑 같이 얘기를 하다 보면은 이제 덩어리 같은 한 국가로 합치는 그런 두렵고 복잡한 통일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이제 우리의 삶을 이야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 우리의 삶이 한반도에서 어떠한 가능성을 가질 수 있는지 우리가 한번 상상을 해봤나요? 그런 걸 가지고 토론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느낀 거는 저희의 생각과 사상은 삼팔선에서 묶여 있는 것 같습니다. 저희가 단 한 번이라도, 뭐 지금 우리 예산이 오백오십오 조지만 지금 낸 게 천조, 일본을 넘는 이천조 예산, 천오백조 예산을 가졌던 한반도를 좀 상상해보고, 이게 이제 담론적인 것보다는 이제 인센티브와 우리 실제적 이익을 좀 세분화해가지고 남북 경제 교류와 경제 협력 통합, 더 잘 먹고 더 잘 사는 이야기로 좀 나가면, 나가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특히 통일에 반대하는 시각 보면은 또 결국 또 경제입니다. 경제적 이유가 삼십사 점 팔 퍼센트, 그 다음에 통일 이후 생겨날 사회적 문제가 이십칠 점 육 퍼센트, 어, 정치체제 사-, 차이가 이십일 점 일 퍼센트, 총 팔십삼 점 오 퍼센트인데요. 저는 이 숫자만 보는 게 아니라 이 숫자가 우리한테 주는 의미를 좀 생각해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첫 번째, 통일에 따르는 경제적 부담이 삼십사 점 팔 퍼센트인데 이거는 저희가 흡수 통일을 가정하고 세금을 걷어가지고 무조건 도와준다는 가정 아래 하-, 한 건데, 만약에 저희가 통일에 따른 경제적 이익을 설명을 하고 흡수 통일이 아닌 양자가 이익할 수 있는 무역부터 시작을 한다면은 이 삼십사 점 팔 퍼센트가 저는 경제적 이익으로 통해서 삼십사 점 팔 퍼센트가 동의한다는 걸로 바뀔 수 있다고 좀 생각을 하고요. 두 가지 문제는 통일 이후 생겨날 사회적 문제라는 질문을 하고 남북 간의 정치 체제 차이라고 얘기를 해줬는데, 사실 이거는 통일은 전 백 년짜리 큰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하고, 제가 집중하는 거는 우리가 각자 경제 협력, 교류, 공동체 이런 식으로 발전해 나가는 게 한 삼십 년 정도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렇게 생각한다 하면은 사실 사회적 문제랑 정치적 문제는 뒤로 다음 세대로 넘길 수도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저희한테 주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요즘 통일을 얘기하면은 통일 포비아, 아, 되게 싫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, 이걸 쪼개고 그거를 분석하다 보면은 좀 더 저희가 많이 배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요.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오십팔 점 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통일이 가져다 이익에 대해서는 그냥 기대감을 가지고는 있는데, 이게 어떻게 남한 전체에, 그러니까 개인한테 떨어지는 이익이 어떻게 될까라는 게 괴리가 이 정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도움 될 것 같은데 이게 나한테 내, 내 생활이 어떻게 될지 이런 거에 대한 거에 대해서 되게 지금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얘기는, 저는 통일을 하자 말자를 떠나서 그 한반도의 가능성, 통일의 가능성, 그리고 우리 개인의 삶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. 이제 우리가 앞으로 이야기될 과제는 통일이 어렵다 쉽다 이런 걸 떠나서 한번 상상을 해보는 거죠. 그 일자리가 천만 개가 될 수 있는 국가가 만들 수 있는 건가? 그러니까 싱가포르의 열, 열, 열 개 정도의 도시, 싱가포르 같은 열 개 도시를 만들 수 있겠다. 그리고, 어, 지금 북한으로 나가면은 사 차 산업혁명의 테스트 베드, 자율주행의 성지가 될 수 있다. 라고도 이제 유발 하라리가 이제 말씀을 말을 했죠. 그리고 이제 여러 교수님들도 얘기해 보면은 한반도의 풍력을 잘 이용하면은 그린 뉴딜의 엄청난 그 대체 에너지가 될 수 있다고 하고, 혹시 카네기처럼 미래의 철도왕은 한반도에 나오지 않을까? 그게 우리의 미래일 수도 있겠다라는 상상을 한번 해보고요. 지금보다 더 투명하고 공정하고 분권화된 도시를 우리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실험할 수 있지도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. 또 하나는 우리가 그 물류혁명, 이 철도랑 철도, 바다, 그 다음에 땅, 땅, 육지, 바다, 하늘 이게 다 연결되면은 그 물류혁명이 그 한반도에서 일어나지 않았을, 않을까 그런 또 생각을 해봤고요. 저 한반도의 테헤란로라고 써봤는데 그 미국에는 실리콘밸리가 있고 소프트웨어 기반인, 그 다음에 중국에는 이제 하드웨어 기반인 션전이 있는데요. 만약 우리가 이제 한반도의 가능성을 따질 때 우리 한반도의 테헤란로는 그 소프, 소프트웨어 하드웨어를 합치는 어, 더 중점적인 역할을 하지 않을까. 특히 오늘도 많이 얘기 나올 미중 전쟁 속에서 우리가 살아남는 방법을 어, 그 이 두 개 패권 나라 속에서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을 한번 연구하는 이런 조금 새로운 어, 아젠다를 가지고 그 한반도의 가능성을 상상하고 실제로 어, 생각해보는 삼팔선을 넘어서 우리의 미래를 우리가 그려보는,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드리고 싶은 말이 어, 저는 이걸 왜 하느냐라고 이제 제가 물어봤을 때 결국 이 한반도 문제는 저희의 문제고 남한과 북한의 문제인데 우리가 지금 이런 거를 상상하지 않으면은 중국과 미국 그 누구도 상상하지 않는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런 아젠다가 있고 어, 우리가 미리 생각을 해야지 우리가 북한이랑 협상할 때도 아젠다를 가지고 할 수도 있는 거고, 그리고 우리가 지금 한반도의 미래를 꿈꾸는 아젠다가 있어야지 중국과 미국하고 협상할 때도 이 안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마지막으로 마치면 생각하는 게 한번 기회의 한반도를 우리가 이제 미래 아젠다로 잡고 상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